멍청한 자식아! 주방에는 뜨거운 팬, 끓는 소스, 날카로운 칼, 위험한 것들이 가득하단 말이야. 그래서 뒤를 지나갈 때는 항상 비하인드를 외쳐야 돼. 잊었어?
예, 알겠습니다.
예, 다시 움직여!
예. 비하인드!
이렇게 비하인드를 외쳐야지. 비하인드! 그렇지!
비하인드!
어떡해!
비하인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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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료 상태 체크하자.
예, 재료 준비했습니다, 셰프.
자, 원훈이 가지 어때?
예, 제 가지는 크고 묵직합니다.
원훈이 가지가 보기에는 예뻐 보이지만 이 동엽이 가지같이 단단한 가지가 훨씬 더 물이 많기 때문에 요리했을 때 식감이 더